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웨이버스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웨이버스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웨이버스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기업 인수 목적 회사, 그러니까 스팩주입니다. 스팩 유안타 제5 스팩이 일단 웨이버스를 좀 흡수합병함에 따라 변경 상장된 업체고요. 공간정보 통합 솔루션 기업으로 공간정보 플랫폼 기반 사업, 그리고 뭐 국토, 뭐 지적, 뭐 부동산, 공간정보 SI 사업, 또 전자정부 지원 사업, 또 공간정보 SM 사업, 또 IT 컨설팅 및 인프라 구축 사업 등을 좀 영위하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는 예전에 메타버스 관련주로도 해서 등락을 좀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고요. 우선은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도 매출액 412억 원으로 나왔고요. 다음 해인 2021년도에는 379억 원으로 나오면서 감소를 했습니다. 다만 작년에 다시 405억 원의 매출을 좀 기록을 하면서 개선이 좀 됐고요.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67억, 2021년도에는 51억으로 나오면서 감소를 했고, 마찬가지로 작년에 18억 원의 영업이익을 좀 기록을 하면서 감소세를 좀 나타냈던 그런 모습입니다. 순이익도 보시면은요, 2020년도 54억, 2021년도에는 48억 원의 순이익을 기록을 하면서 좀 감소를 했다가 작년에 일단은 81억 원으로 해서 적자 전환을 좀 진행이 된 상황입니다. 올해 1분기 실적도 마찬가지로 부진한 그런 상황이지만 향후 하반기부터 해서 일단은 실적은 점진적으로 좀 개선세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요, 47%대 수준을 좀 나타내고 있고요. 적정 수준 유지하고 있고, 유볼 같은 경우에는 460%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충분히 투자 가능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 수급을 보면은 매수 매도 반복이 됐는데 근래 들어 아무튼 매수세 조금씩 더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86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개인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 수급과 좀 정반대되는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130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기관 수급은 크게 의미 없는 종목입니다. 외국인과 개인의 주로 수급 공방이 이루어지는 그런 종목이고요. 특이한 점은 뭐 기타 법인에서 매도하다가 또 매수, 또 매도, 이런 식의 반복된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 점만 좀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웨이버스 주가 훈풍, 우크라이나 재건, AI 활용에 디지털 트윈 주관 사업자, 이런 쪽이 좀 부각이 되면서 강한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재건이라든지 또 AI 관련해서는 재료 모멘텀은 뭐 직접적으로 뭐 들어가기 전까지, 뭐 시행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이슈가 형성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해서 이야기 계속 나와주면서 주가엔 또 긍정적으로 반영이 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뉴스를 보면은 웨이버스 주가 급등, 네이버 카카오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참여한다. 이 소식에 의해서 일단은 정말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계속해서 이런 쪽 뉴스는 형성이 되고요. 뭐 AI라든지 뭐 재건이라든지 뭐 이런 이슈는 계속 불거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뭐 아무튼 양대 모멘텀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보다도 또 활발한 움직임을 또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트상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은요, 스펙 상장 합병 이후에 아무튼 주가가 또 엄청나게 지지부진한 흐름을 좀 가져갔었습니다. 예전에 한번 1,000원도 한번 이탈이 됐다가 해당 구간에서 아무튼 지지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다가 기술적 반등, 절반 정도 되돌림이 나왔지만 해당 중요 라인에서 일단은 저항을 맞고 다시 조정. 이때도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올라갔었고, 빠질 때는 반면에 거래량이 줄었죠. 그리고 반등이 나올 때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이 해당 고점에 물려있는 물량들을 소화시키고 있는 그런 흐름이다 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부분, 해당 이평선들, 장기 평선 저항 라인에 좀 저항을 좀 받으면서 한 번에 뭐 상한가 가고 이런 부분은 현재까지는 아니지만 뭐 이런 구간, 매물 소화 과정을 좀 거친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또 좋은 흐름을 또 만들어갈 수 있는 차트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봉상 보시면은요, 앞전에 이제 쌍고점, 쌍봉을 좀 만들고 주가 급락이 나왔었습니다. 급락 이후에 다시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기술적으로 좀 반등이 나왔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 선 481선 장기 이평선 저항 라인에 가로막히면서 돌파를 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재차 되돌림이 나왔고요. 중요 자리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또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되면서 계단식 상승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거래량도 지금 뭐 어느 정도 적정 수준으로 다시 한번 올라와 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물량에 있는 매물을 조금만 더 소화시킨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또 좋은 흐름을 또 이어갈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481선 지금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네, 뭐 돌파해서 또 안착해서 끝나면은 뭐 끝난 부분이 아니라 또 돌파해서 또 지지 테스트를 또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반면에 또 시장이 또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은 또 한 번에 눌림이 있다가 또 기간 조정 받고 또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네, 어쨌든 중요한 포인트는요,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다시 한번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시간에 좀 여유를 가지고 보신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해당 직전 고점 돌파하고 또 다른 시세 흐름도 나와줄 수 있을 거라 좀 보고 있고요. 다만 지금 시장이 다시 한번 변동성이 좀 많이 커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글로벌 증시 전반적으로 변동성이 좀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고, 또 7월 다음 주 FOMC 회의 남아있고, 또 FOMC 회의 이후에 그 회의록이 또 공개가 되는데, 거기에서 일단은 연준 스탠스 이런 부분이 시장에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에 따라서 추가적인 뭐 금리 인상이라든지 긴축 또 변동성 이런 부분이 커질 수도 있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염두에서 일단은 해당 종목 접근해서 진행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심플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장기 포지션 어느 정도 물량을 끌고 가시되 나머지 이 비중으로, 이 나머지 비중으로 이 시장에 대한 대응을 조금 더 미세하게 진행을 한다라고 하시면은요, 그냥 끌고 가서 수익을 내는 것보다 월등히 더 많은 수익을 구할 수 있다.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네, 웨이버스, 네, 시나리오별 매수매도 대응 전략이라고 해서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해당 자료집 안에는요, 네, 1차, 2차, 3차 해서 시장 시나리오별, 네, 뭐 상승장, 또 하락장, 또 횡보장, 이런 식으로 세분화해서 1차 매수는 어떻게, 또 2차 매수는 어떻게, 3차 매수는 어떻게, 이런 식으로 다 기술을 해놨습니다. 또 하나 시장 상황별로 해서요, 하락장, 뭐 상승, 뭐 횡보 이런 시장에 맞게끔, 예, 목표가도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예, 기재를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고 뭐 지금 현재 시장이 상승 흐름이 좀 잘 나와주고 있고 심리적인 안정이 좀 찾아가는, 예, 그런 시장 상황이 발생되면은 매수는, 예, 1차 매수는 이때 해야 되는 거구나, 또 이때 해야 되는 거구나, 2차 매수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또 명확하게 판단하실 수 있게끔 기재를 해놨고요. 마찬가지로 목표가도 시장이 좋아지는데 뭐 짧게 가져갈 필요는 없고 또 어느 정도 기대 수익률 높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좀 기술을 다 해놨습니다. 또 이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 나는 주식 초보라서 이런 거를 봐도 잘 따라하지 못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정말 그 누구나, 예, 주식 초보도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예, 쉽고 명확하게, 예, 그 해당 자료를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승 흐름 뭐 이런 식의 뭐 하락 흐름 시장 이런 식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안에 따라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너무나도 쉽게 대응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챙겨 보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해당 그 종목, 예, 뭐 그냥 끌고 가서 수익을 낼 수도 있지만, 예, 반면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부 물량을요, 네, 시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만, 예, 미세 전략을 조금만 더 추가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 정도 수익 볼 거를, 예, 어마어마하게 수익을 더 만들어 갈 수 있다. 해서 또 하나, 예, 리스크는 많이 낮추고 아무튼 수익을 많이 구가할 수 있는 전략으로 일단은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꼭 참고해 보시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해당 자료 받아보시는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네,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웨이버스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순차적으로 좀 빠르게 해당 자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자료 챙겨보시고 남들 요 정도 벌 때 이 정도 버시는 그런 투자로 좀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네, 유명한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정말 좋다고 하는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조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하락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 또 그냥 별 생각 없이 몇십만 원, 그 다음에 뭐 10만 원, 또 50만 원, 뭐 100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확신이 없어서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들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50만 원, 혹은 100만 원으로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실시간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전 문자로 급등주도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시간 <clears throat> 대응방에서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매수해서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당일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이런 식으로 수익을 봤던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직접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아주 열정적으로 배우면서 그렇게 화기애애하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튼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소액으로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어느샌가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천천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점차 투자 원칙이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작은 금액이 불어나면서 뭐 100만 원으로 100만 원으로 1억, 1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실시간 단기방 있죠. 그리고 단기 급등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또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방자 빼고 단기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문자만 받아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웬만하면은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만의 투자 원칙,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식 투자 성공은요, 특별한 능력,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아는 평범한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성공을 하는 게 주식 시장인데요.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나만의 원칙을 꾸준히 지켜나가 얼른 계좌를 불리셔서 힘들어도 계좌를 보면 웃음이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